네, 안녕하십니까, 인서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 아, 여덟 시에 치러졌던 수원에프씨와 인천의, 인천과 수원에프씨의 그, 아니, K리그 이십삼 라운드 경기 영 대 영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양팀 모두 승점 일 점씩만 나누어 가지면서 순위는 어떻게 되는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인터넷에서 이따가 촬영 끝나고 찾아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 자, 양팀 다 수비가 오늘 굉장히, 어, 수원에프씨에서는 잭슨 선수, 그리고 우리 팀에서는 오반석 선수나 데이비스 선수가 오늘 라스 선수 잘 막아줬고, 어, 김광석 선수도 사이에서 중앙에서 잘 잡아주면서 잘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선수들이 아니, 킥이나 이런 거를 할 때 오늘 해설위원들이 너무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아니, 안 감겨요. 안 감겼어. 킥도 아길라 선수의 그 킥도 아주 그냥 멍하다. 그리고 잔디가 우리가 조금 다시 좀 옛날 상태로 좀 회-, 회복을 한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안 되지만. 자, 그리고 오늘 수원에프씨의 라스 선수는 아, 결정적인 찬스를 하나 놓쳤어요. 아주 그냥 골키퍼가 일 대일 찬스에서 아웃프론트로 때렸는데 그걸 아니, 못 넣었어요. 그리고 타르델리 선수, 아, 수원에프씨 교체로 들어갔는데 교체로 나왔어. 얼마나 이게 굴욕적일까. 타르델리 선수 입장으로는 정말 기분이 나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아, 우리도 처음에는 약간 수원에프씨한테 밀리나 싶더니 후반이나 이쯤 후반 중후반 정도 되더니 완전히 아니, 점유율을 우리 쪽으로 아, 가지고 오면서 슈팅이나 이런 것도 많이 만들어내고, 아, 진짜 막판에는 진짜 구십 분 추가 시간 주어지고 나서 진짜 마지막 공격 때 그 송시우 선수의 그거는 진짜 아쉽습니다. 아, 제가 그리고 무고사 선수를 교체로 팔십오 분쯤에 빼줬고, 어, 오늘 의외로 정혁 선수를 한 육십, 육십 분쯤 일찍 빼줬어요. 그래가지고 정혁 선수 체력 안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자, 오늘 영 대 영으로 비겼기 때문에 다음 경기가 어딘, 어디였죠? 다음 경기가 어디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울산현대였나 그랬을 거예요. 그래, 다음 경기 잘 준비하면서 오늘 승점 일 점 딴 걸로도 선수들 잘 들어가서 이제 쉬, 쉬시길 잘 바라겠습니다. 안녕.